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은 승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 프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 영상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만드는 지금은 K리그 시상식이 벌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어, 뭐 공격수 부문까지 지금 나온 상황인데 뭐 선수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 마냥 웃을 수 없는 네 팀이 있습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김천상무, 에프씨 안양, 수원삼성인데요. 이 네 팀은 승강 플레이오프를 펼칩니다. 그 일 차전이 시월 이십육일 일곱 시 반 K리그 투 팀의 홈구장에서 먼저 벌어질 예정인데요. 과연 어떤 경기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대전 하나시티즌과 김천상무의 경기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은 K리그 투 이 위를 기록했고요. 김천상무는 K리그 원 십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대전은 이십일 승 십일 무 팔 패의 성적을, 김천은 팔 승 십사 무 십육 패의 성적을 각각 리그에서 거뒀습니다. 이 경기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월 이십육일 일곱 시 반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질 예정이고요. 과연 관전 포인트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우에는 또다시 승격 경쟁을 하게 됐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그렇고 이번 시즌에도 그렇고 계속해서 승격 경쟁을 펼치고 있는 대전 하나시티즌인데요. 연속적으로 승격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이번 시즌에는 승격을 거둘 수 있는 시즌이 될지 좀 궁금하고 계속해서 지켜볼 만한 포인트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압박을 하겠다는 선언을 한 이민성 감독이 과연 마사와 윌리안 중 어떤 선수를 레안드로의 파트너로 사용하느냐입니다. 사실 대전의 전력이 김천에 비해서 밀리기는 하지만 아주 크게 밀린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상황이고, 때에 따라서 대전이 조금 더 좋다고까지 이야기를 할 만한 포인트들이 분명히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패싱 위주로 마사를 사용해서 좀 공격을 펼칠지, 아니면 롱볼을 사용해서 윌리안의 스피드 등을 활용해서 경기를 하게 될지, 사실 이 축구가 각각 다르게 펼쳐질 때 마사가 있을 경우에는 롱볼을 하는 게 그리 좋은 영향을 주지 않고, 윌리안을 사용할 때는 패싱을 하는 게 윌리안의 장점을 약간은 까먹을 수도 있는 점이 있는데, 과연 대전의 이민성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지가 조금은 궁금해지고요. 반면에 김천의 경우에는 설마 승격을 하고 바로 다시 강등으로 갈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지난 시즌에 K리그 투에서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통해서 우승을 바로 해냈고 그러면서 승격을 했었는데, 여러 선수들이 빠지고 뭐 여러 선수들 폼이 떨어지기도 하고 하면서 김천 상무가 이번 시즌 아주 순탄치만은 않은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지난 시즌에서 맞대결 삼 승 일 무를 거뒀다는 건데요.
대전에서는 여러 선수들이 영입이 됐고 김천상무는 여러 선수가 빠지고 들어오는 과정을 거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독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 지난 시즌 맞대결 삼 승 일 무를 거뒀던 김천이 분명 객관적인 전력에서도 뒤처지지 않고 상대 맞대결에서도 뒤처지지 않을 수 있다는 포인트를 김천상무는 기대를 해볼 만한 점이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예상 라인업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대전의 경우에는 삼 사 이 이를 주로 사용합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뭐 사 삼 삼, 사 이 삼 일 뭐 이렇게 나오지만 선수들의 에버리지 포지션을 보면 삼 사 이 일 정도로 나온다 라고 판단하는 게 가장 좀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이창근 키퍼, 백 쓰리에는 김재우, 조유민, 김민덕, 윙백에는 서영재와 이현식, 중원에는 이진현과 주세종, 그 윗선에는 레안드로, 공민현, 마사인데요. 이 제가 마사를 좀 고른 이유는 김천상무라는 구단이 사실 가장 취약한 게 후방입니다. 이 후방에서 수비력은 괜찮을 수 있지만 빌드업을 풀어나가는 게 박지수라는 선수에게 상당히 의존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공략을 해낸다면 대전이 전반에는 마사, 후반에는 윌리안 등을 이용해서 굉장히 체력적인 우위를 가져가고 여러가지 스피드 싸움에서도 우위를 가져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마사를 먼저 출전을 시키는 게 조금 더 좋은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라인업을 가져와 봤고요. 김천은 뭐 비슷합니다. 김정훈 키퍼, 백포에는 이유현, 송주훈, 박지수, 강윤성, 중원에는 문지환, 김준범, 이영재, 전방에는 김경민, 김지현, 김한길인데요. 김한길과 김경민의 최근 폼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김지현은 최근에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김한길과 김경민은 계속해서 폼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김한길 선수는 특히 수원 삼성전에서 불투이스와 여러 선수들을 거의 녹여내는 플레이를 해내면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폼이 좋은 김천의 선수들 과연 어떤 경기 펼쳐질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이제는 키 플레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의 키 플레이어는 마사, 김천상무의 키 플레이어는 김경민입니다. 마사는 가을 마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어, 리그 후반기 내지는 강등 승강 플레이오프로 될수록 좋은 경기력을 많이 보여주는데 이번 시즌 팀 내 유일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사가 어떤 경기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대전이 이번 승강 플레이오프를 어떻게 치러질지도 약간은 좀 갈릴 수 있을 만한 요소가 존재한다고 보는데 과연 마사 선수가 어떤 경기 펼쳐줄지 계속해서 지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김경민의 경우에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최근에 폼이 좋습니다. 과연 대전의 수비진들을 뚫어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전 하나시티즌과 김천상무의 플레이오프 첫 번째 경기 프리뷰는 이 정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오프 두 번째 경기는 안양과 수원의 지지더비입니다. 안양은 K리그 투 삼 위, 수원 삼성은 K리그 원 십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안양은 K리그 투에서 십구 승 십이 무 구 패의 성적, 수원 삼성은 K리그 원에서 구 승 십사 무 십오 패의 성적을 거두면서 승강 플레이오프 두 번째 경기에 와 있습니다. 이 경기는 뭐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여전히 뜨거운 안양과 수원의 경기인데요. 사실 최근에는 오리지널 클라시코라고도 많이 부르지만 제가 최근에 플레이어스에서 좀 질문을 드렸을 때에는 지지대 더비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댓글이 조금 더 많아서 지지대 더비라고 좀 부르기로 했고요. 발음이 조금 어려운데 아무쪼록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관전 포인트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양의 경우에는 플레이오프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좀 알고 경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사실 지난 준 플레이오프, 아, 준 플레이오프라고 하는 게 맞나요? 어쨌든 어, 삼 위와 사 위 안양과 경남의 대결에서 봤을 때 이따금씩 집중력이 조금씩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물론 이게 뭐 가끔씩 있는 일이기 때문에 안양의 선수들이 플레이오프에서 집중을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안양이라는 언더독이 수원을 이기기 위해서는 집중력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집중력을 제대로 갖춰주지 않으면 안양이 승리할 확률은 계속해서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양은 이 경기 무조건 집중해서 경기를 치러줘야겠고요. 안양의 쓰리톱, 아코스티, 조나탄, 백성동 선수의 결정력 역시 중요합니다. 물론 지난 경기에서는 약간은 힘을 빼고 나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사실 이 득점이 결국은 나오지가 않았잖아요. 영 대 영으로 비기면서 올라왔는데 이러한 결정력의 부재가 수원 삼성전에는 분명히 해결이 돼야 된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양은 정말 모든 걸 쏟아부어야 하는 경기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최대호 시장도 그렇고 이우형 감독도 그렇고 여러 에이에스유 레드도 그렇고 모든 걸 쏟아부어야 하는 경기고 안양이 그만큼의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경기를 해주기를 바라도록 하겠고요. 수원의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 강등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선수단 퀄리티가 너무나 높고 안양에 비해서 물론 뭐 몇 가지에선 안양이 조금 더 앞서지 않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수원 삼성의 선수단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득점 등 폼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수원 삼성은 하던 축구, 최근에 잘 되던 축구를 계속해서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과연 이 양팀은 어떤 라인업을 들고 나오게 될지 지금부터 예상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양을 살펴보면요. 안양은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입니다. 정민기 키퍼, 백쓰리에는 백동규, 이창용, 박종현, 윙백에는 김동진과 주현우, 중원에는 정석화와 홍창범, 윗선에는 백성동, 조나탄 아코스티인데요. 사실 중원에 최근에 정석화, 홍창범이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구대영, 아, 구대영 선수는 오른쪽이고요. 어, 이제 황기욱 선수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른쪽 풀백 내지는 윙백의 경우에는 구대영 선수가 수원 출신이다 보니까 분명 이 수원의 공격진들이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도 충분히 잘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반대로 수원 삼성이 구대영에 대해서 좀 더 잘 알 수도 있지만 이 구대영이라는 선수가 수원 선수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점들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주현우 자리에 구대영이 나올 수도 있겠다. 최근에 출전 시간이 그렇게 길지 못했습니다. 부상이 살짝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 경기를 목표로 준비를 해왔다면 구대영이 충분히 선발 출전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수원의 경우에는 사 사 이는 최근에 계속해서 유지해왔던 라인업입니다. 양형모 키퍼, 백포에는 이기제, 불투이스, 고명석, 김태환, 그 윗선에는 전진우, 이종성, 정승원, 류승우, 투톱은 안병준과 오현규인데요. 이 사 사 이의 중심은 이종성과 정승원에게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중원에서 플레이를 해주는 게 상당히 이 활동량도 좋고 패싱 능력도 좋은 선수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들의 중원을 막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최근에 폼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이 이종성과 정승원이고요. 안병준과 오현규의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득점을 기록하면서 폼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막기 어려운, 안양으로서는 상당히 막기 어려운 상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양팀의 키 플레이어를 보면 안양은 정민기, 수원은 오현규인데요. 안양의 정민기는 언더독이라는 안양이 승리를 거두려면 키퍼가 미쳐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과연 케이 투 최고의 키퍼라고 많이 불리는 정민기가 과연 어떤 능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반면에 오현규의 경우에는 정민기를 뚫어내야 됩니다. 명실상부 최근 수원의 해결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해외에서 오퍼가 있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해외 전에 잔류부터 꼭 해야 된다는 점, 오현규 선수가 이뤄내고 가야 할 것이 바로 잔류라는 것을 오현규 선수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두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뽑아봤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승부 예측을 보면 대전과 김천의 경기는 대전의 승리, 홈에서의 대전은 이기기 쉽지 않을 수 있다 라는 점을 좀 들고 싶고, 원정길이 반대로 김천은 또 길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피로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안양과 수원의 지지대 더비는 생각보다 크게 느껴지는 양팀의 선수단 퀄리티 차이에서 착안을 해서 수원 삼성의 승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정리하면 이 정도로 나오고요. 자, 여기까지 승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 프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두 경기 모두 상당히 재밌을 것 같은 경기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봐주시면 정말 더 많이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안양과 수원의 지지대 더비는 계속해서 좀 관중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서 점점 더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어떤 경기 펼쳐질지 계속해서 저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